예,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힘냅시다. 예, 그냥 인사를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사실은. 왜냐면 힘이 없어 보여서. 여러분들 저기 요즘 새벽에 와! 이런 소리 가끔 들립니까? 들었어요? 전쟁이 난 것이 아니라 <laughs> 뭐냐면 환호성이라 하죠. 환호성. 요즘 월드컵 때문에 우리나라가 쥐락펴락하면서 용기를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왜 재밌냐면 역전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역전하니까. 우리나라가 16강 통과하는 게 한 13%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그런데 그 퍼센트를 뒤집어 놨죠. 세계의 모든 시선들의 그런 평가를 다 뒤집어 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역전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중계를 들으면서 진행하는 그 해설자들의 멘트가 있었는데 어떤 해설자가 이런 멘트를 하더라고요. 한 번만 더 우리가 경기할 수 있으면 됩니다. 한 번만 더 우리는 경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뭐 이러면서 멘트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한 번만 더가 들어왔어요. 왜 들어왔냐면, 그래, 우리도 한 번만 더가 필요하다. 지금 우리 신앙생활도 이 12월에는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12월은 예배 한 번 더 드립시다. 찬양 한 번 더 합시다. 기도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덜이 아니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 간절함으로 <laughs> 외쳤더니 16강 그 손흥민 선수 알죠? 안면 다쳐가지고 상상을 초월한답니다. 뛰는데 엄청난 고통이 온답니다. 그런데도 역전골을 누가 넣었습니까? 아픈 두 사람이 넣었어요. 황희찬과 손흥민이. 왜 그러냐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경기하고 싶어서. 그 바람대로 그들은 우리나라를 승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은 한 번만 더 합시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한 번 더 하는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들 2022년 잘 사는 겁니다. 악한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한 번 덜하게 만듭니다. 예배 한 번 더 빨리 끝까지 한 번 안 드리면 어때? 이러면서 자꾸 빠뜨립니다. 기도 피곤하면 좀 쉬어. 좀 한 번 덜 하면 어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12월은 한 번 더 합시다. 옆에 사람들을 한 번 더 사랑하고 주변 사람들을 한 번 더 사랑하다 보면 이 한 번 더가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원동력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원래 늘 보던 <laughs> 영상 없어졌어요. 그렇죠? 우리 10년 정도 되니까 운명하셨어요, 저게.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도 이 시대를 발맞춰서 이제 새로운 시스템으로 이제 교체할 때가 된 것 같아요. 마음도 모으고 신속하게 해서 다음 주에는 더 보다 좋은 환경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합시다. 오늘 제목 항상 제목 읽어볼까요? 하는데 여러분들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내 눈에는 보여요. 내 앞에는 저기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앞에는 없는 거잖아. 주보 볼까요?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 오신 것을 기억하는 대림절. 이것이 제목이에요. 예수 그 언약의 이름, 하나님의 약속의 이름, 12월은 그 이름을 붙드는 한 달이 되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잘 붙들 때 새해 2023년은 예수님께 이끌림 받는 우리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엄한 이름 붙들면, 헛된 이름 붙들면 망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의 이름을 붙들면 그 이름이 나의 방패가 되어서 막아주고 견디게 하시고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12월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 그 이름 예수, 그 이름을 붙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세상에는 참된 소망, 영원한 소망이 없습니다. 참된 소망, 영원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 영원한 소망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모습으로 오셨을까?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이 어디일까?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을 읽어가면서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가 생각해 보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그와 같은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기쁨으로 맞이하고 이제 다시 오실 심판주 예수님 믿음으로 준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은 만왕의 왕이시니까 최고 권력의 도시 로마에서 태어났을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람의 몸으로 오셨으니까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태어나셨을까요? 지혜의 왕으로 오셨으니까 당시 지혜의 도시 헬라, 그리스 아테네에 오셨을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어디로 오셨을까요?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말씀을 풀어가면서 담아가야 될 우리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사양하신 곳이 세 곳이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곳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의미를 기억하고 날 살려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의 자존감 있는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이 첫 번째 오신 곳은 어떤 곳이냐면, 쫓아합시다. 예수님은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먼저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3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대로 처녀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셨습니다. 임마누엘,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처음으로 만나주시고 함께 하신 사람이 누구냐면 동정녀 마리아입니다. 이는 단순하게 그 여성이 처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처녀란 뭡니까? 순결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정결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주님은 순결한 처녀처럼 세속에 물들지 않은 사람, 깨끗한 사람, 청순한 신앙 성품을 가진 사람, 순수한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 바로 그런 곳에 임하시는 겁니다. 오늘 마리아에게 오신 이유는 바로 이 모습 때문에 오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함께 하시는 사람은 정결한 마음을 가진 사람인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정결한 처녀와 같고 마음이 청결한 사람일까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통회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12월을 흔히 결산의 달이라고 합니다. 결산이 뭡니까? 결산은 잘 버리는 게 결산입니다. 잘 깨끗이 청소하는 게 결산입니다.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통회하는 사람들, 마음에 얽히고 설켰던 복잡한 것들을 다 정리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4절 말씀 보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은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을 잘 보내어서 사람의 얄팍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깊으신 위로를 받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자신의 범한 부끄러운 죄악들을 하나하나 살피면서 한번 통회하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내 눈가에 촉촉촉 눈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나같이 추한 사람, 나같이 부족한 사람, 나같이 외고집적인 사람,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은 위선적인 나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을 사랑하시는구나. 그렇게 되면서 회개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추하고 더러운 죄악을 씻어주시고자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고장난 기계와 같이 쓸모없는 인간을 고치시고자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고쳐서 쓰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가만히 보면 쓰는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들로 고쳐가십니다. 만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 과정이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눈물로 고백하며 회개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의 고치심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회복하는 은총이 시작됩니다. 마음에 찔림이 있거나 회개하는 심령으로 깨달아진다면 그 성도는 축복받은 성도인 줄 믿습니다. 마음에 찔림이 있거나 회개하는 기도를 하는 성도가 있다면 그 성도는 축복받은 성도인 줄 믿습니다. 옷을 찢는 형식적인 반성이 아니라 12월은 내 마음을 찢으면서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회개를 할 때 비로소요 건강하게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5장 25절 말씀, 오늘 새벽에도 나눈 말씀인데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좋은 것 받기를 원하시면 아멘. 근데 막았어요. 누가? 죄가. 오늘 예레미야 5장 25절 말씀 분명히 말하잖아요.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죄가 있으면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것을 준비하여도 막아버려요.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함을 통해서 정결한 마음에 하나님의 좋은 것을 받을 줄 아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사람은 회개함으로 깨끗해진 사람들을 씁니다. 대표적으로 다윗도 회개함으로 그가 쓰임 받은 겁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탐했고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충성된 우리아라는 부하를 전쟁터에 홀로 남겨서 죽여버렸잖아요. 살인죄, 음란죄 다 범했던 다윗 왕. 그렇지만 그가 침상을 눈물로 젖으면서 회개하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됩니다. 신약의 유명한 사도 바울도 역시 어떻습니까? 회개하니까 그가 하나님의 큰 복음에 획을 긋게 된 사람이 됩니다.
마리아는 그의 육신의 신분도 순결한 처녀였지만 속사람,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깨끗하고 아름다운 처녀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돌보지도 않고 아멘 하고 순종했던 여인이 마리아입니다. 그 당시 법으로 처녀가 잉태하면 어떤 벌을 받냐면 큰 길에 끌어다가 돌로 쳐 죽입니다. 마리아는 처녀입니다. 그런데 임신했다라는 통보를 받습니다. 얼마나 화들짝합니까? 난 죽었구나. 마리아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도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께서 자신의 몸에 잉태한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마리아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인데요. 주의 계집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할렐루야. 이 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 예, 아멘입니다. 목숨 두렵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따르겠나이다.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신의 처지와 생명까지도 전혀 문제 삼지 않은 대답을 한 겁니다. 마리아는 하나님 말씀에 깊은 지식을 가진 또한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마리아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과 생명의 희생까지 주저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마리아입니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했던 사람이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12월에 새 달을 시작하고 특별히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순결한 주님의 백성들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복하고 회개하는 겸손한 믿음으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지혜로운 성도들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할 때 예수 우리 왕이요, 내 마음에 차정하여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처럼 우리도 순결한 주의 백성으로서 그 마음을 잘 정리하고 깨끗한 심령으로 준비되어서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처럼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외침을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 성도들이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어디에 오셨습니까? 쫓아합시다. 예수님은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7절 말씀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실 때 처음으로 사용된 도구가 뭔지 아십니까? 말구유입니다. 말구유는 조금 고급스럽잖아요. 쉽게 얘기하자면 말밥통입니다. 밥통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해요? 냄새나는 밥통에서. 그때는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의 명령을 따라 많은 사람들이 호적하기 위해서 모여들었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겠죠. 그러므로 여관객실은 이미 다 찼고 자리가 없었습니다. 마리아가 이제 임신한 후에 이제 출산을 해야 되는데 막 장소를 찾다 출산할 곳을 못 찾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날 방 한 칸 마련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만일 천사가 어느 가정에 들어가서 메시아가 탄생하실 곳이 없음을 말했다면 어느 누구든지 이 천사의 지시를 거절하지 않고 마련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구유에 탄생하신 것 자체가 진리요 교훈이시기 때문입니다. 말구에 탄생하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말구유는 예수님의 일생을 대별해주는 장소입니다. 영광이 가득한 하늘나라에 추한 세상에 내려오시되 화려한 궁궐이 아니라 부자의 호화로운 저택이 아니라 가난한 요셉의 가정을 택하여 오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탄생은 말구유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비천한 곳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일생은 비천한 자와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 멸시받는 고아와 과부들에게 오셨습니다. 어린아이에게도 오셨습니다. 높고 높은 권세 있는 자들이 아니라 낮고 낮은 죄인들에게 오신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힘들고 어렵고 소외된 사람의 친구의 희망입니다. 말구에 탄생하신 예수님은 말씀하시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험한 세상에 시달리며 고달프게 살아가는 동안 쉴만한 곳이 어디 있었습니까? 예수님 품을 떠나서는 그 어디에도 참된 쉼터는 없습니다.
아일랜드 출신의 청년 조셉 스크리븐이라는 사람이 한 여인과 아주 깊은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약속했다 합니다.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 그녀가 그만 익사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충격입니까? 병에 걸려서 죽은 것도 아니고 물에 빠져 죽어버렸습니다. 세상에 아무 희망도 없었습니다. 몇 달 동안 슬픔과 절망 속에 삽니다. 어떤 사람의 말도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요한복음 15장 15절을 읽게 됩니다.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고 친구라 하였으니. 이 말씀을 읽게 되면서 그는 예수님이 나의 친구란 말씀을 깨닫고 눈물이 주르륵 흐릅니다. 자기 슬픔을 진정으로 들어줄 친구가 예수님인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펜을 들어 눈물로 글을 씁니다. 제 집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많이 들었던 내용이죠. 바로 찬송가 제 집 맡은 우리 구주를 작사한 사람의 간증입니다. 한 여인, 자기가 너무 사랑했던 여인이 익사했는데 그 익사를 위해서 너무 몸부림치며 힘들었을 때 예수님은 말씀하죠. 너희는 나를 종이라 하지 말고 친구라 하여라. 이 말씀에 그는 위로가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말구에 탄생하신 예수님 우리 또한 바라보셔야 됩니다. 주님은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삶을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사정을 자세히 알고 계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유에 탄생하신 아기 예수님, 그 사랑 지금까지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 사랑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 아침에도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며 위로함 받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 예수님은 어느 곳에 오셨는가? 쫓아합시다. 예수님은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베들레헴은 도시가 큰 도시가 아닙니다. 촌동네죠, 말하자면. 마태복음 2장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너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시되 거룩한 땅 예루살렘에 오지 않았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권력의 도시 로마에 오지 않았습니다. 문화의 도시 아덴에 오지 않았습니다. 유대인 고을 중에도 가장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지금도 주님이 즐겨 찾으시는 사람은 작은 사람을 찾는 줄 믿습니다. 작은 사람을 찾는 줄 믿습니다. 혹시 그렇다고 아, 난 키가 작으니까 소망이 있네, 그 작은 것이 아닙니다. 이 작은 것은 스스로를 작게 여기는 겸손한 사람을 말합니다. 사무엘에 보면은 사울 왕을 세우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데 사무엘이 사울 왕을 추천하고 그를 기름 부었던 그 환경은 사울 왕이 겸손할 때입니다. 사울에게 찾아가서 당신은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될 것입니다라는 통보를 받았을 때, 예, 제가 왕이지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저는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일 작습니다. 우리같이 미천한 가정에서 어떻게 왕이 됩니까? 아이고, 제가 어떻게 왕입니까? 사울 왕은 그랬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위에 오르자 그는 어떻게 합니까? 교만해버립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을 찾아서 책망한 내용이 이 구절입니다. 사무엘상 15장 17절인데요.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작게 되었을 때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왜 이리 교만합니까? 그 경고를 하는 겁니다. 왕이 된 후 사울은 교만한 사람으로 변했죠. 사울이 교만하자 하나님의 사울을 버립니다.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의 최초의 자살로 목숨을 끊은 사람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교만하니까 무너진 겁니다. 신앙생활 여러분, 교만은 찰나입니다. 겸손과 교만은 찰나입니다. 성경은 교만에 대해서, 겸손에 대해서 많이 교훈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넘어지는 그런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18장 12절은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사람들은 누구냐? 겸손한 사람이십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이 축복받기를 원한다면 겸손하셔야 됩니다. 연말 우리가 보낼 때 우리 입술에 거룩한 재갈을 물려야 됩니다. 겸손한 언어와 겸손한 생각으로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들로 준비돼야 됩니다. 잠언 29장 23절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었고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베드로전서 5장 5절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누굴 좋아하는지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성경에서 이곳저곳에서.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안 좋아하십니다. 아니, 물리치는 대상이 됩니다. 아니, 저주하는 대상이 됩니다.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은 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님의 그 탄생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을 닮아가듯이 겸손하시길 바랍니다. 성지 가운데 베들레헴에 가면 예수님이 탄생하신 거기에 기념교회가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곳에 들어가는 출입문은 낮고 아주 작다고 합니다. 머리를 숙여야지만이 겨우겨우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문을 겸손의 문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아마 우리 교회를 작게 만들어 놨다면, 여러분 예배당 들어올 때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놨다면 들어오면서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입술에서 좋은 말 하겠습니까? 도대체 교회가 뭐 하는 것이냐고, 문도 높이지 않고 이렇게 불편하게 예배 드리러 오게 하겠냐고. 여러분 그러지 않겠어요? 오늘 이 교회는 낮아지게 만든다 합니다. 겸손하게 만든다 합니다. 왜요? 그래야지 은혜 받으니까요. 그래야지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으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내 소리 내 귀에 급급했던 우리의 인생이었다면 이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의 소리에 귀를 닫았던 우리의 모습이라면 타인의 소리에 존중하면서 귀를 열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겸손함의 은혜를 통해서 여러분의 목소리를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왜 우리는 내 소리만 하나님 듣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소리는 왜 들으려 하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소리를 서로 소통하는 소리가 되어서 12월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억합시다. 첫 번째, 정결한 처녀 마리아에게 왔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깨끗하고 구별된 마음으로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말 구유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처럼 사랑과 섬김으로 우리가 이웃을 돌아보며 정말 소외된 계층을 돌아보며 예수님의 생애를 대변하는 그 도구 말구유를 잊지 말고 우리 또한 주님 닮아가는 모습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스스로를 작게 여기는 겸손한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사람이 됩니다. 세상은 자기가 높아지려고 애쓰는 사람들 보십시오. 뉴스에서 어떻게 되나 곤두박질합니다. 부끄러움 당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이 높여주신 자는 흔들 자가 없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겸손한 사람들로서 예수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높임의 대상이 된 줄 믿습니다. 이제 떨어지지 맙시다. 겸손하게 준비하여서 하나님께 은혜 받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대림절 예수님을 맞이하는 모습으로 잘 준비되어서 성탄의 그 기쁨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언약의 이름, 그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날마다 날마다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